반갑습니다. 프로세스논술학원 정호중입니다. 자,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하고 있는 그 학생들 같은 경우는 올해 이제 입시에서 특히 수시 전형에서 논술 전형으로 1개 또는 많게는 6개를 지원하려고 준비 중인 학생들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입시에서 논술 전형이라고 하는 거는 특히 이 논술 시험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좀 심플하고 패턴화되어 있습니다. 많은 대학들이 논술 전형으로 많은 수의 인원을 수시에서 선발을 하죠. 근데 그 대학들의 논술 문제를 쭉 펼쳐놓고 보면 뭔가 형식적으로 굉장히 많이 달라 보이지만 사실 대학들이 문제를 출제하는 출제 원리, 그리고 구체적인 출제의 유형, 그리고 여러분들이 쓴 답안을 평가하는 어떤 채점의 기준들은 굉장히 유사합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을 잘 이해하고 이러한 체계 속에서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해 나간다면 여러분들이 사실 이제 논술 전형을 준비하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수시에서 좀 내신이 부족하기 때문에 학종을 쓰기는 좀 부담스럽고, 그 다음에 이제 수능 같은 경우도 사실 이제 리스크가 되게 굉장히 크잖아요. 한두 개의 어떤 실수가 되게 여러분 지원할 수 있는 대학의 어떤 수준이 좀 많이 달라지기도 하고, 모의고사를 보면 생각만큼 점수가 잘 나오지 않죠. 본인의 어떤 부족한 내신, 그 다음에 좀 잘 나오지 않는 수능 점수를 극복하고 본인이 좀 상위권 대학으로 도전해 볼 수 있는 시험이 바로 논술 전형일 텐데, 프로세스가 준비한 이번 실시간 원격 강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효과적으로 잘 대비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이 영상은 학습에 대한 영상은 아니고요. 이 강의를 지금 수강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학생들과 몇 가지 수강 유의사항, 그리고 수강의 어떤 진행 과정, 학습의 진행 과정, 그리고 전체적인 어떤 틀에서의 커리큘럼 구성에 대해서 안내하는 영상입니다. 실시간 원격 강의는 크게 이제 세 가지 측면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를 하고 준비를 하면 되는데요. 첫 번째는 실전학습 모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해져 있는 시간, 대학들이 실제 논술 시험을 치르는 시간은 적게는 100분, 길게는 120분 정도 됩니다. 이 어떤 100분 또는 120분 동안이라고 하는 이 제한된 시간에 여러분들이 이게 실제 시험장이라 생각을 하고 문제를 풀고 답안을 작성을 해보는 방식의 학습입니다. 여러분들이 쓴 답안은 제출을 하게 돼요. 여러분들이 제출한 여러분들의 작성 답안은 담임 선생님께서 미리 서면 첨삭을 했다가 다음번에 여러분들이 와서 문제를 또 풀고 있을 때 한 명씩 호출을 해서 온라인으로 실시간 원격 첨삭을 받는 시스템입니다. 아마 이제 줌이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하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은 이 홈페이지에서 여러분들이 풀었던 문제에 대한 해설 강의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 해설 강의는 대치동에서 현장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 프로세스 메인 강사, 대표 강사 선생님들께서 실시간 현장 강의를 녹화한 게 아니라 이 수업을 수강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별도로 압축적으로 준비한 영상입니다.
사실 이제 논술 전형을 준비할 때 가장 효과적인 학습법은 뭐냐면 실전 방식의 쓰기, 그 다음에 본인이 쓴 답안에 대해서 되게 정교하고 밀도 있는 첨삭, 그리고 자, 본인이 풀었던 문제에 대해서 단순히 어떤 정답을 알려주는 OX 방식의 그러한 해설 강의가 아니라 방법론을 알려주는 강의. 그러니까 이 여러분들 풀었던 문제에 대한 출제의 원리, 이 유형, 그리고 이 유형의 어떤 특징, 득점의 어떤 포인트, 공략의 포인트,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체계적으로 알려주는 해설 강의. 이 세 가지가 사실 논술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 있죠. 이 세 가지 어떤 요소를 오프라인에서 공부하는 것과 거의 유사한 형태로 여러분들이 온라인에서 학습할 수 있도록 저희 프로세스가 준비한 실시간 원격 강의 프로그램. 여러분들이 올해 논술 전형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아마 가장 든든한 길잡이가 될 거라고 자신하고요. 저희가 준비한 프로그램만 여러분들이 성실하게 그리고 집요하게 열심히 따라와 준다면 올해 입시에서 반드시 논술 전형으로 합격할 수 있을 거라고 자신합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은 저희가 아마 줌이라는 프로그램을 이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자, 본인의 어떤 정해져 있는 입시 시간에 강의실의 입장을 해주면 됩니다. 강의실 입장하기 전에는 미리 홈페이지에서 그날 풀 문제와 답안을 쓸 원고지를 다운을 받습니다. 그리고 강의실 입장을 하면 여러분들을 담당할 담임 선생님께서 자, 출석 체크를 하고요. 그날의 어떤 풀 문제에 대한 간략한 오리엔테이션을 해주실 거예요. 자, 이게 끝나고 나면 여러분들은 이제 자, 선생님께서 시작하면 100분 또는 120분 동안 그 회차에 풀어야 될 문제를 실전이라 생각하고 문제를 열심히 풀어주면 됩니다. 다운받아 놓은 원고지에 여러분들이 작성을 하는 거예요. 자, 선생님이 좀 여러분들한테 당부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요 단계에서 여러분들이 연습이라 생각하지 말고 이게 실제 내가 지원한 대학의 고사장이다, 시험장이다 생각을 하고 인생 답안을 쓴다는 생각으로 집중하고 최선을 다해주라는 것입니다. 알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자, 원고지에 답안을 작성하고 나면 자, 작성한 답안은 여러분들이 사진을 찍어서 담당 강사 선생님에게 제출을 해주어야 다음번에 첨삭을 받을 수 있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이 답안을 이제 제출하고 나면 여러분들이 제출한 답안은 담임 선생님께서 미리 서면 첨삭을 다 하십니다. 상세하게 여러분들 답안을 출력을 한 다음에 서면 첨삭을 다 하고 다음번 강의에서 여러분들이 똑같이 이렇게 실전 모의고사를 치르고 있을 때 한 명씩 불러내실 거예요. 한 명씩 호출을 해서 1대1로 실시간 원격 첨삭을 받게 됩니다.
자, 이 첨삭 지도가 굉장히 중요하죠, 논술에서는. 그쵸? 그리고 이 첨삭이라고 하는 거는 단순히 여러분들의 어떤 답안에 대해서 정답이다, 오답이다, 이 첨삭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주어져 있는 제시문을 얼마만큼 정확하고 정교하게 구조적으로 독해를 하였는지 다 나와요, 답안 보면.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논제의 요구사항을 지키면서 답안을 작성하고 있는 건지, 전체적인 답안의 유기성은 적절한지, 여러분들이 답을 작성하는 과정에서 써낸 어떤 문장과 표현들이 개념적이고 일반화되어 있는지 등등등. 실제로 대학들의 시선에서, 대학들이 여러분들의 답안을 채점하고 평가하는 어떤 그 지점에서 선생님들께서 굉장히 꼼꼼하게 첨삭 지도를 해 주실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은 본인들이 이제 풀었던 모의고사 문제에 대해서 해설지를 다운받아서 본인이 예시 답안도 읽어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구체적인 어떤 문제 해결 과정도 스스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설 동영상이 있을 거예요. 이 해설 동영상은 여러분들이 풀었던 문제를 위해서 만들어진 동영상입니다. 이 어떤 동영상을 보는 시점은 여러분들이 모의고사 답안을 작성하고 나서 바로 봐도 좋고, 아니면 저는 첨삭을 받고 해설 강의를 듣고 싶다. 자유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더 효과적인 어떤 시간대를 찾아서 여러분들이 해설 강의를 수강을 하고 이 풀었던 모의고사 문제에 대한 학습을 마무리해주면 됩니다. 심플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이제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면 본인의 정해져 있는 시간에 강의실에 입실한다. 입실해서 2시간 동안 또는 100분 동안 최선을 다해서 답을 작성하고 답안을 제출한다. 본인의 제출 답안은 그 다음번 강의에서 1대1 첨삭을 받게 된다. 내가 풀었던 문제에 대한 해설지와 해설 동영상을 통해서 스스로 한번 정리하는 학습 시간을 가져간다. 아셨죠? 자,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번 이제 실시간 원격 강의를 수강하는 학생들이 유의해야 될 총 3가지 사항에 대해서 점검하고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입실 시간을 반드시 지켜달라는 거예요. 강의실 입장 시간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다른 친구들이나 담당 선생님께서 기다리지 않으시도록 반드시 시간을 꼭 지켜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답안을 작성해야 되는 100분, 120분 동안에 최선을 다해주세요. 아시겠죠? 이게 그냥 수업이고 연습이라고 생각하면서 대충 작성하지 않습니다. 내 인생 답안을 작성한다는 답안으로, 내가 지금 이 쓴 답안지가 내가 가고 싶은 대학의 채점 교수님의 손에 바로 간다는 생각으로 최선을 다해서 집중해서 잘 써주세요. 물론 논술 공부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친구들은 이 100분, 120분 동안 저희가 지금 드린 이 모의고사 문제를 다 작성하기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작성한 데까지만 최선을 다해서 작성한 다음에 제출해주고요. 미완성 답안은 차후에 제출하면 마찬가지로 1대1로 첨삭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약속하셔야 됩니다. 이 2시간 동안만큼은 여기가 대학 시험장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이거 좀 중요한데요. 여러분들이 쓴 답안 원고지를 사진을 찍어서 담임 선생님께 제출을 하게 돼 있는데 이때 사진이 흔들리지 않도록 좀 선명한 사진이 전달될 수 있도록 조금만 신경 써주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답안을 사진을 찍어 전송하게 되면 담임 선생님께서 이거를 출력을 한 다음에 서면 첨삭을 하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뭔가 초점을 맞추지 않거나 많이 흐리거나 어두운 답안을 보내버리면 여러분들 답안을 첨삭하는데 지장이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좀만 신경 써서 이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시면 선생님께서 굉장히 섬세하게 그리고 밀도 있게 여러분 답안을 읽고 첨삭한 다음에 그 다음 시간에 지도를 해 주실 겁니다. 아시겠죠? 이 세 가지만 여러분들이 유의해 주시면서 저희 프로세스가 준비한 실시간 원격 강의 프로그램을 꾸준히 따라와 준다면 올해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학 논술 전형으로 반드시 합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수강을 선택한 이 강좌에서 최선을 다해서 학습을 해주고요. 저희 강사 선생님들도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강의를 준비하고 앞으로 지속해서 만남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건투를 빕니다. 감사합니다.